시청자님들, 봄철에 쑥떡 드시고 싶으시죠? 이런 쑥떡들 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참쑥을 소재로 하는 쑥 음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봄철에 들판과 산지에서 파릇파릇 돋아나는 쑥을 뜯어 가정에서 힘들이지 않고 여러가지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데요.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것이 나물로 먹을 수 있는 참쑥입니다. 이 참쑥으로 쑥국이나 쑥떡, 부침개 등 봄철에 내가 먹고 싶은 것들을 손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습니다. 쑥떡의 종류만도 쑥인절미나 쑥개떡, 쑥설기, 쑥절편 등이 많이 있죠. 이번 영상은 참쑥을 채취해서 가정에서 언제든지 손쉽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돋아난 참쑥을 충분히 채취합니다. 쑥떡은 조금 쎄어진 쑥도 재료로 쓸 수 있는데요. 채취한 쑥에는 약간의 독성이 있으므로 여린 쑥은 살짝, 거친 쑥은 조금 더 데친 다음 찬물에 1시간가량 담가뒀다가 건져내도록 합니다. 쑥떡에 들어가는 쌀은 채취된 쑥의 양을 감안해서 잡은 다음 너댓 시간 정도 물에 불리도록 합니다. 여기서 쑥절편이나 인절미는 찹쌀로 해야 되겠죠. 삶은 쑥 500g 정도에 한 대 정도면 적당하겠네요. 그런 다음 삶은 쑥과 물에 불린 쌀을 한 대 넣어 믹서기에 갈거나 떡방앗간에 가서 분쇄한 다음 분쇄한 가루를 냉장 또는 냉동 보관해 두면서 조금씩 꺼내어 반죽을 해서 가정에서도 절편이나 만두, 부침개 등을 만들면 딱입니다. 이렇게 가정에서 만들어 먹는 재미도 쏠쏠하겠죠. 믹스된 가루에는 소금이나 설탕을 적당히 넣어야 되겠습니다. 자, 이것이 떡집에 가서 만든 쑥설기입니다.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먹고 싶을 때마다 꺼내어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으면 되겠죠. 이것이 떡집에 가서 쑥과 물에 불린 쌀을 갈아온 것인데요. 적당량 쑥떡 가루에다가 물을 부어 반죽을 합니다. 쑥 부침개를 만드는 모습입니다. 이번에는 쑥송편입니다. 이것은 쑥개떡입니다. 쑥송편이나 쑥개떡에 콩고물이나 과일류로 모양을 내거나 첨가해주면 더욱 좋겠죠. 더 자세히 만드는 방법은 여러 유튜브 채널에서 소개되고 있는데요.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